이렇게 점화 궁 스고이. 지렸죠? 이거라니까? 개사기야. 도란 방패를 들까? 아니야, 검 들자. 남자답게. 뜰뜰뜰뜰뜰. 오케이.
아칼리한테 숨 막혀서 집 들락날락할 것 같은데 도란검.
아니 아니, 아칼리한테 숨 막혀서 전혀 뭐 문제가 없어. 그러면 아칼리 미드 아칼리 상대. 아니 그 새끼가 이거 내가 더 아파. 아, 아 미안해. 니께 더 아파. 아우 씨, 미안해. 진짜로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아, 아 진짜 내가 잘못했어 진짜. 아 존내 사기꾼. 아 도란 방패 들걸. 남자답게. 오 뭐야 이거. 오 방금 미친 무빙. 나이스. 잡았다. 나이스. 개지렸죠? 초반에는 좀 약한 느낌인데 어, 이렇게 킬 먹었으면 무조건 캐리각이 나와요. 딜 개세죠? 방금 Q딜 봤죠? 아 가붕이 새끼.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사기야 아칼리. 오케이, 찍기만 하면 돼. 찍기만 해도 어, 내가 이득이야. 아 뭐야 이건. 아 찍었어. 야 잠깐만 얘들아. 아 나이스. 이게 바로 미드 스케렌. 자객의발톱 나왔어요. 이제 아칼리는 숨도 못 쉬어. 여기서 Q 한번 빠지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개질이죠? 얼마나 놀랬을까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. 아 까비. 점화가 있으면 확정kill이 나오긴 해서 점화는 조금만 기다릴게요. 이렇게 점화 궁 스고이. 지렸죠? 이거라니까? 개사기야. 이거는 진짜 당해본 사람만 알아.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이거 진짜 당해본 사람들은 어 뭐 이딴 챔이 다 있어 이럴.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.
와드를 받고 이렇게 합니다. 자객의 발톱으로 갑자기 돌진해서 깜짝 놀랐죠? 지금 자, 가봅시다. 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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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이 로밍도 개지린다. 자객 아씨 잘하지 말라니까. 아 내가 어? 아, 아 끝났잖아. 니네도 잘해가지고. 아 진짜.
그 허수아비 콤보 같은 거 보여주면 안 되나요?
그러니까 콤보가 어떻게 되냐면 상대랑 거리가 어느 정도 좀 거리가 됐다고 싶을 때 Q로 이동 속도를 올려. 좀 좁혀지면은 자객의 발톱을 쓰는 거야. 무조건 Q선마. 콤보가 Q를 쓰고 자객의 발톱 끊고 이렇게 한 다음에 점화궁. 살짝 날개를 달아주는, 그러니까 돌진기가 없잖아. 가붕이잖아. 달려가다 두드려 맞고. 가렌이 이렇게 달려오는데 에이 그냥 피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할 때 이렇게 뺑 이렇게. 이게 진짜 개쩌는 게 뭔지 보여줄게. 여기 이렇게 있잖아. 이게 보이잖아요? 넘어가죠. 자객의 발톱 미드가렌 꼭 하세요. 개꿀잼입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